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으로 사마리아 전도 일곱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이제 얘는 삶의 도구를 버리고 동네로 들어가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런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사마리아 전도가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마리아 땅을 긍휼히 여겨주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행한 일을 말한 사람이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예수 앞으로 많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여인의 전도로 복음을 전할 기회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이 복음을 들음으로 사마리아 땅에 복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사마리아는 버림받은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 취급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모르는 제자들은 예수께 먹을 양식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하늘 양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를 만남으로 그 앞에 나온 사마리아인들은 예수에 대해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들음으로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인이었지만 버림을 받아 영원히 하나님과 상관없어 보이는 자들에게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리스도 밖의 사람들을 찾으셨습니다. 그들은 잃어버린 자입니다. 아수리의 멸망을 당해 영원히 이스라엘에서 멀어진 그들에게 주 예수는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찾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이것은 성육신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자들에게 특별한 은총을 베푸신 것입니다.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함께 하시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면 그 인생은 다른 차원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영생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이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동족에게도 주 예수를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만난 자가 다른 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입니다. 그만큼 생명의 주 예수는 누구에게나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를 전하기 위해 살아야 합니다. 이 예수가 있기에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를 전함으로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